새벽 두 시쯤입니다. 잠든 지 오래되지도 않았는데 눈이 저절로 떠집니다. 방은 조용한데 몸은 편하지 않습니다. 종아리가 갑자기 뻣뻣해지면서 쥐가 올라옵니다. 심장은 이유 없이 빨리 뛰고 다시 누워보지만 잠은 쉽게 오지 않습니다. 시계를 한번 보고 한숨이 나옵니다. 오늘도 또 이런 밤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장면이 낯설지 않다면 지금 이 이야기는 바로 당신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중년이 되고 나이가 들면 잠이 줄어드는 건 어쩔 수 없다고들 합니다. 밤에 자주 깨는 것도 나이 탓이고 다리가 아픈 것도 세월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그냥 참고 넘깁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매일 반복되는 새벽 각성, 밤마다 찾아오는 다리 쥐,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몸 상태가 모두 나이 하나로 설명될 수 있을까요? 혹시 몸에 좋다고 믿고 매일같이 챙겨 먹는 어떤 영양제가 오히려 방향을 잘못 잡고 있는 건 아닐까요? 많은 분들이 마그네슘을 드십니다. 약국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주변에서도 좋다고 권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잠은 깊어지지 않고 밤은 여전히 깁니다. 이유는 의외로 단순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마시는 시간과 방법이 맞지 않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입니다. 같은 것을 먹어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몸의 반응은 전혀 달라집니다. 이 영상은 약을 팔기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겁을 주거나 신기한 비법을 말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미신과도 거리가 멉니다. 그저 많은 중년과 어르신들이 평생 한 번도 제대로 듣지 못했던 때온 아주 기본적인 사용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조금만 방향을 바꿨을 뿐인데 밤이 달라진 분들의 경험을 차분히 나누려 합니다. 혹시 밤에 다리가 당겨서 잠에서 깨신 적이 있으시다면 지금 이 순간 댓글에 저도요 라고만 남겨보셔도 괜찮습니다. 비슷한 경험을 한 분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이 영상이 가족이나 지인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면 부담 없이 나눠주셔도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생활 속 건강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이라는 작은 인사로 함께해 주셔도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왜 같은 마그네슘을 먹고도 어떤 분들은 밤이 달라졌는지 그 이유를 차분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박준호 원장은 올해 쉰여덟 살입니다. 경기 지역에서 오랫동안 가족의원에서 진료를 해왔고 지금도 중년과 노년 환자를 가장 많이 만나는 의사입니다.
젊었을 때는 감기나 외상 환자를 주로 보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진료실을 찾는 사람들의 고민이 바뀌었습니다. 밤에 잠을 못 잔다는 이야기, 다리가 당겨서 잠에서 깬다는 이야기, 아침에 일어나도 기운이 없다는 말이 점점 더 많아졌습니다. 박, 원, 박 원장은 이런 이야기가 단순한 노화 때문만은 아니라는 걸 경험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인천에서 남편과 함께 살고 있는 이순자 씨는 일흔두 살입니다. 특별히 큰 병은 없었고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몇 년 전부터 잠이 점점 얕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밤에 한두 번씩 꼭 깨고 다시 잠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어느 날부터는 종아리에 쥐가 자주 나서 잠에서 벌떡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주변에서 마그네슘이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약국에서 구입해 꾸준히 먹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도 거르지 않았고 권장량도 지켰습니다. 처음 한두 주는 조금 나아지는 듯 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기대했던 변화는 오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새벽에 깨고 아침이면 몸이 더 무겁었습니다. 오히려 속이 더부룩하고 배가 아픈 날이 늘었습니다. 설사를 하는 날도 잦아졌고 외출이 부담스러워졌습니다. 피곤함은 쌓여가는데 밤잠은 해결되지 않으니 마음까지 지치기 시작했습니다. 이순자 씨는 결국 박준호 원장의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앉자마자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선생님, 저는 마그네슘을 반년 넘게 먹고 있어요. 빠뜨린 적도 없고 양도 줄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왜 잠은 여전히 이럴까요? 오히려 배가 아프고 기운이 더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박 원장은 이 질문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비슷한 말을 하는 환자를 이미 수없이 만나 왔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몸에 좋다고 해서 먹고 있고 규칙적으로 챙기고 있으니 문제는 없을 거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규칙이 몸에 맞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같은 영양제라도 젊을 때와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박 원장은 이순자 씨에게 천천히 물었습니다. 언제 드시고 계신가요? 식사와는 어떤 간격이 있나요? 하루에 한 번에 다 드시나요? 커피나 다른 영양제와 함께 드시지는 않나요? 질문을 하나씩 던질수록 이순자 씨의 얼굴에는 놀라움이 조금씩 드러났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점을 생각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마그네슘은 분명히 몸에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누구에게나 같은 방식으로 작용하지는 않습니다. 특히 위장이 예전 같지 않은 나이에는 작은 차이가 큰 불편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박 원장은 이순자 씨에게 말했습니다. 약이 나쁜 게 아니라 사용법이 몸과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왜 그런 일이 생겼는지 하나씩 차분히 살펴보자고 말입니다. 이 대화가 이순자 씨의 밤을 바꾸는 시작이 될 줄은 그때는 아직 몰랐습니다. 박준호 원장은 이순자 씨의 이야기를 들은 뒤 바로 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대신 종이에 하나씩 적어가며 차분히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대부분의 중년과 어르신들이 비슷한 실수를 하고 있고 그 실수는 나쁜 의도가 아니라 오히려 몸을 생각해서 나온 행동이라는 점을 먼저 짚었습니다. 그래서 더 쉽게 반복되고 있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빈속에 마그네슘을 먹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공복에 먹어야 흡수가 잘 된다고 믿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물과 함께 삼키거나 밤에 잠들기 직전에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순자 씨도 같은 방식이었습니다. 속이 비어 있을 때 먹는 것이 몸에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박 원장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장은 젊을 때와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두꺼운 천처럼 튼튼했다면 지금은 얇은 종이와 비슷해집니다. 그런 상태에서 자극이 되는 영양제가 바로 닿으면 속이 쓰리고 더부룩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어르신들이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빈속에 먹으면 더 좋다던데 왜 속이 이렇게 쓰릴까? 이 말 속에 이미 답이 들어 있습니다. 위가 편안하지 않으면 흡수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먹는 것입니다. 하루 권장량을 한 번에 다 먹으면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억하기도 쉽고 빠뜨릴 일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순자 씨 역시 하루치 양을 한 번에 드셨습니다. 박 원장은 몸을 은행에 비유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도 한 번에 받아들일 수 있는 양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이상은 그냥 흘러나가 버립니다. 물을 한꺼번에 많이 마시면 금방 화장실에 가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어르신들 사이에서 자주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많이 먹어도 몸이 받아들이질 않는 것 같아. 바로 이 느낌이 맞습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일정량 이상을 한 번에 섭취하면 흡수되지 않고 오히려 배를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설사나 복통이 생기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세 번째 실수는 마그네슘의 종류를 따지지 않는 것입니다. 약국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제품을 그대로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격이 저렴하고 오래전부터 익숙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마그네슘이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순자 씨가 먹고 있던 것은 산화 마그네슘이었습니다. 박, 박 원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했습니다. 이 형태는 변비가 있는 사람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흡수율이 낮고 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설사를 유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르신들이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약은 먹었는데 왜 화장실만 더 자주 가는지 모르겠어. 이 말 역시 선택이 맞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장과 장이 예민해지기 때문에 흡수가 잘 되고 자극이 적은 형태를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실수는 다른 것들과 함께 무심코 먹는 습관입니다. 커피 한 잔과 함께 영양제를 삼키거나 칼슘과 마그네슘을 동시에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차를 마시며 약을 먹는 것이 편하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는 마그네슘의 흡수를 방해하고 몸 밖으로 빨리 빠져나가게 만듭니다. 칼슘 역시 같은 통로를 사용하기 때문에 함께 먹으면 서로 밀어내게 됩니다. 어르신들이 흔히 말합니다. 같이 먹으면 한 번에 끝나서 좋지 않나. 하지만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함께 먹을수록 효과가 떨어지는 조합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박준호 원장은 이 네 가지 실수를 하나씩 짚으며 강조했습니다. 이 중 어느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마그네슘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잘못했다는 사실이 아니라 지금까지 아무도 자세히 알려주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몸을 아끼고 싶어서 열심히 챙겨 먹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박 원, 아, 박 원장은 절대 다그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방향을 조금만 바꾸면 몸의 반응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순자 씨는 그 말을 들으며 처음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 내가 틀린 게 아니라 방법이 맞지 않았구나 하는 깨달음이 그 순간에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박준호 원장은 이순자 씨에게 이제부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하루의 흐름에 맞춰 마그네슘을 다시 사용해 보자고 말했습니다. 특별한 비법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몸이 가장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순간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순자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그럼 언제 먹는 게 좋을까요? 박 원장은 종이에 하루 일과를 간단히 그려 보이며 세 가지 시점을 짚어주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저녁 식사를 마친 뒤 조금 지난 시점입니다. 밥을 먹고 바로가 아니라 식사가 어느 정도 정리된 뒤가 좋습니다. 이때 위장은 음식물을 소화하며 가장 부드럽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마그네슘을 이 시간에 먹으면 음식이 완충 역할을 해주어 속이 편안합니다. 어르신들이 흔히 말합니다. 밥 먹고 나면 약이 잘 받는 것 같아. 바로 이 느낌이 맞습니다. 저녁에 이 방식으로 마그네슘을 섭취하면 밤사이 몸이 쉬는 동안 근육과 신경이 안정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단백질 반찬을 함께 드신 날에는 흡수가 더 수월해집니다. 두 번째로 권한 시간은 아침 식사 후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는 영양제를 피하려 하지만 마그네슘은 다릅니다. 아침 식사 후에 소량을 나누어 먹으면 하루 동안 몸의 긴장을 낮추고 기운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박와 원장은 아침에 먹는 마그네슘을 하루의 바탕을 잡아주는 역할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실제로 이순자 씨도 아침에 나누어 먹기 시작하면서 오전에 멍한 느낌이 줄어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어르신들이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안 풀려. 이때 도움이 되는 것이 바로 이 시간대입니다. 세 번째 시간은 가벼운 움직임을 하기 전입니다. 산책이나 스트레칭처럼 부담 없는 활동을 앞두고 소량을 섭취하는 방식입니다. 박와 박 원장은 운동이라는 말보다 몸을 움직이는 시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시점에 먹으면 다리가 당기는 느낌이 줄어듭니다. 이순자 씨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산책 중에 종아리가 편해진 것을 느꼈습니다. 어르신들이 흔히 말합니다. 걷기만 하면 다리가 뻣뻣해. 이때 바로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 박와 박 원장은 양에 대해서도 분명히 짚었습니다. 한 번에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하루 섭취량을 두세 번으로 나누는 것이 핵심이라고 말했습니다.
몸은 천천히 들어오는 것을 더 편안하게 받아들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원칙이 더 중요해집니다. 이순자 씨는 처음으로 하루에 나누어 먹는 방식을 시도했습니다. 속이 편안해졌고 화장실 때문에 불안해하는 일도 줄어들었습니다. 마그네슘의 형태도 바꾸었습니다. 박 원장은 위와 장에 부담이 적고 흡수가 좋은 형태를 권했습니다. 글리시네이트나 말레이트처럼 몸에 부드럽게 작용하는 종류였습니다. 이순자 씨는 이전보다 가격이 조금 높다는 점이 마음에 걸렸지만 박 원겨, 박 원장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덜 불편하고 제대로 쓰일 수 있다면 그게 오히려 낭비를 줄이는 길이라고 말입니다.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나타났습니다. 이순자 씨는 이 방법을 시작한 지 이 주가 조금 지나자 밤중에 깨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새벽에 한 번 깨더라도 다시 잠들기 쉬, 쉬워졌고 어떤 날은 아침까지 한 번도 깨지 않고 잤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것은 다리쥐가 거의 사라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한결 가볍고 표정도 달라졌습니다. 남편이 먼저 얼굴이 밝아졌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이순자 씨는 박 원장, 박 원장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약을 바꾼 게 아니라 시간을 바꾼 것뿐인데 이렇게 달라질 줄은 몰랐어요. 박, 박 원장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몸은 늘 신호를 보내고 있었고 이제야 그 신호에 맞춰준 것뿐이라고 말입니다. 이 방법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누구나 자신의 생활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희망적인 이야기입니다. 이순자 씨의 변화는 박준호 원장의 진료실 안에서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박 원장은 다른 환자들에게도 같은 방향의 조언을 전했고 그중 몇 사람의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떠올랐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특별한 사례라기보다 주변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일상적인 변화였습니다. 그래서 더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 김영수 씨는 예순다섯 살입니다. 은퇴 후 매일 아침 동네 공원을 걷는 것이 하루의 시작입니다. 예전에는 걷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종아리가 당기고 다리가 무거워졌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고 싶어도 중간에 쉬는 날이 많았습니다. 김 씨는 박 원장의 권유로 아침 식사 후 소량의 마그네슘을 나누어 먹고 산책을 나가기 전에도 아주 적은 양을 추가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걷는 동안 다리가 뻣뻣해지는 느낌이 줄어들었습니다.
일주일쯤 지나서는 예전보다 한 바퀴를 더 돌 수 있었습니다. 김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리가 덜 굳으니까 걷는 게 다시 즐거워졌어요. 몸이 풀리니까 마음도 가벼워지더군요. 또 다른 예는 최미경 씨입니다. 올해 예순아홉 살로 평소 잠이 얕아 새벽에 자주 깼습니다. 마그네슘을 먹고 있었지만 큰 변화는 느끼지 못했습니다. 박 원장은 마그네슘을 나누어 먹는 방식에 더해 비타민 비 육을 함께 사용하는 방법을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최 씨는 저녁 식사 후 마그네슘과 함께 소량의 비타민 비 육을 섭취했습니다. 며칠 지나지 않아 밤중에 깨는 횟수가 줄었고 다시 잠드는 시간도 짧아졌습니다. 최 씨는 말했습니다. 깊게 잔다는 느낌을 정말 오랜만에 느꼈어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머리가 맑아서 놀랐습니다. 박준호 원장은 이 두 사례를 통해 한 가지를 강조했습니다. 마그네슘은 잠을 억지로 재우는 약이 아니라 몸의 기본 균형을 도와주는 역할이라는 점입니다. 심장은 규칙적으로 뛰기 위해 마그네슘을 필요로 하고 근육은 이완과 수축을 부드럽게 이어가기 위해 이 영양소를 사용합니다. 신경 역시 안정된 신호를 보내기 위해 마그네슘의 도움을 받습니다. 이 균형이 깨지면 잠이 얕아지고 몸은 긴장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균형은 더 쉽게 무너집니다. 위장은 흡수력이 떨어지고 신장은 배출 방식이 달라집니다. 게다가 식사량이 줄어들면서 음식으로 충분한 마그네슘을 섭취하기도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중년 이후에는 이전과 같은 생활을 해도 몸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어르신들이 자주 말합니다. 예전에는 괜찮았는데 요즘은 왜 이렇게 힘들지? 이 질문의 한가운데에 마그네슘 같은 기본 영양소의 부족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박, 박 원장은 환자들에게 항상 같은 말을 전합니다. 이것은 수면제를 대신하는 방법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잠을 억지로 끌어오는 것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쉬어서, 쉬어도 괜찮다고 느끼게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효과가 서서히 나타나지만 그만큼 안정적입니다.
밤이 조금씩 편안해지고 낮의 기운이 돌아오는 변화는 겉으로는 작아 보여도 삶 전체에는 큰 차이를 만듭니다. 김영수 씨가 다시 걷는 즐거움을 찾고 최미경 씨가 깊은 잠을 경험한 것처럼 말입니다. 이 이야기들이 특별한 비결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적용될 수 있는 기본이라는 점에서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많이 먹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마그네슘이 몸에 좋다는 사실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 효과를 제대로 느끼지 못했다면 그 이유는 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몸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방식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방향을 조금만 바꾸어도 결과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기억해야 할 원칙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빈속에 억지로 먹지 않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식사 후 몸이 가장 편안한 시간에 나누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한 번에 몰아서 먹기보다 두세 번으로 나누면 속도 편안해지고 흡수도 안정됩니다. 그리고 모든 마그네슘이 같은 것은 아니라는 점을 떠올려야 합니다. 위장의 부담이 적고 몸에 부드럽게 작용하는 형태를 선택하는 것이 중년 이후에는 특히 중요합니다. 이런 방법을 최소한 몇 달은 꾸준히 이어가야 몸의 저장고가 채워지고 변화가 자리 잡습니다. 서두르지 않는 것이 오히려 가장 빠른 길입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조급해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며칠 만에 모든 것이 바뀌기를 기대하면 실망이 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밤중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조금 가벼워지는 변화는 분명히 찾아옵니다. 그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않고 이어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몸은 생각보다 정직해서 제대로 된 방향을 만나면 반드시 반응을 보여줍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깊은 잠을 포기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을 대하는 방식이 달라져야 할 뿐입니다. 예전과 같은 방법이 통하지 않는다면 그에 맞게 조정하면 됩니다. 마그네슘을 다시 사용하는 이 작은 변화는 단순히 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근육이 부드러워지고 마음이 안정되며 하루를 버틸 힘이 조금씩 돌아옵니다. 오늘부터 아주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꿔보시길 권합니다.
저녁 식사 후 잠시 쉬었다가 천천히 챙기는 것부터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그 작은 선택이 밤을 바꾸고 밤이 바뀌면 하루 전체가 달라집니다. 편안한 잠은 특별한 사람이 누리는 선물이 아니라 누구나 다시 찾을 수 있는 기본입니다. 당신의 나이는 가능성을 막는 이유가 아니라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신호일 뿐입니다.